전기자전거 추천 베스트 3. 3위는 에이유테크 스카닉 M20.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가성비 아이템. 무난한 성능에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고 가볍고 접이식이라 가지고 다니기도 좋음. 출퇴근이나 산책용으로 딱 좋은 제품. 가격 약 44만원. 2위 모토벨로 G8. 훌륭한 성능에 적당한 가격으로 무난하게 쓰기 좋은 제품. 강력한 모터로 웬만한 용도로는 사용할 수 있고 생활방수가 되고 접을 수 있어 편함. 대리점이 꽤 있어서 AS 받기도 좋은 편. 가격 약 79만원. 1위 발켄 전기자전거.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제품. 일체형 프레임에 모든 선을 안으로 넣어서 심플하고 색깔이 다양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남. 주행거리, 배터리 출력 성능도 아주 훌륭함. 가격 약 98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